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10월 마지막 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셨나요? 저는 친구랑 여행을 다녀왔고요. 이번 여행은 제가 스스로 너무 많이 느낀 그런 여행이었어요. 친구랑 여행을 통해서 나를 바라다 보는 어떤 계기도 되었고요. 친구를 통해서 사람의 모습도 보고, 친구를 통해서 사람의 관계도 보게 되고, 아주 아주 어렸을 때의 모습에 저를 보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의미가 깊었는데요. 원래는 책도 보고 앞으로 나아갈 여러 가지 방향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는 시간이었는데, 그런 것에서 정말 느끼는 친구라는 것은 있는 그대로 봐주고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다독다독 하는 것이 우정인 거지, 그것에 대해서 어떠한 조언이나 그런 것도 필요 없다라는 것을 이번 여행을 통해서 제가 알게 되었어요. 사람이 가진 아주 많은 부분은 다 필수적인 이유가 있는 것들이더라고요. 당연한 이유들, 그러한 것들을 감히 사람의 어떤 것을 재단한다기보다는 그냥 지켜봐주고 손 내밀어주고 바라봐주고 그러한 것을 제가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마음을 더 많이 깊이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도 되었고, 알 수 있는 시간도 되었고, 성숙하는 계기가 되었어요. 그리고 지나간 모든 것들을 다 털어버릴 수 있는 그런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먼지까지도 훌훌 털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시간을 만들어준 우주, 우리 신랑에게 무엇보다 감사하고, 친구에게 정말 정말 고맙다라고 감사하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친구야, 정말 정말 고맙다. 친구야, 정말 정말 사랑해. 친구야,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너에게 멋진 친구가 되어줄게. 앞으로 혼자서 많이 힘들어하지 마. 내가 있잖아. 내가 도와줄게.
알았지? 어디 가서 멋지게 너가 내 친구라서 너무 좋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멋진 삶으로 만들어 볼게. 알았지?